네, 안녕하세요. 게임 배달부 엉아입니다.
형 돌아왔다.
예, 오늘 오픈한 게임 워레인 어떤 게임인지 저랑 같이 스타트. 우선 게임을 설치하면 나오는 영상이에요. 이게 바로 시작이 되고요. 오, 나쁘지 않네요, 그래픽은. 동료인가? 이거 뭐야? 오, 한 방에 다 죽어요. 이럴 거면 뭐하러 싸웠어? 어? 배신? 오, 배신했어요. 아, 이게, 뭐라고 했는데? 세 개의 종족이 싸우는 그런 게임입니다. 마족, 엘프, 휴먼. 제가 알기론 그래요. 아, 맞아요. 이렇게 세 개의 종족이 싸움을, 힘을 겨루는 게임 워레인. 자, 스타트. 예, 아직 엉아가 <laughs> 감기가 안 나서서 목소리가 좀 맛이 갔죠. 저는 우선 종족이 3개가 있어요. 휴먼, 엘프, 언데드. 전 엘프로. 자, 생성. 자, 엉아야. 이거 뭐지? 새로 오신 엉아 영주님 환영합니다. 저는 이곳 부족 영지의 보좌관 엘리샤라고 합니다. 이 영지는 제국에서 중요한 전략 요충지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영주님의 역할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항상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시 능력이 뛰어난 아처타워를 건설해보세요. 아, 이렇게 뭐 디펜스 게임인가요? 오케이. 아무튼 건설 완료. 건설에 대한 감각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소환 마법 감지. 긴급 상황인 언데드 종족으로 예상되는 적의 기습이 감지되었습니다. 아크리치, 여기가 새로운 영주가 부임한 곳인가? 아주 나약하게 그지없구나. 그래, 이 아크리치님께서 쓸어내주마. 아크리치의 정찰대라니, 어쩔 수 없군요. 방금 건설한 아처타워가 정찰부대 정도는 충분히 막아낼 것이라 예상됩니다. 오, 그쵸? 뭐 디펜스인가요? 이제 공격을 해보도록. 공격도 하네요. 엘븐 헌터를 소환해주세요. 영웅의 탑에서 소환. 오, 전장의 후방에서 강력한 원거리 공격을 하는 영웅입니다. 엘븐 헌터의 강력한 능력은 기대해도 좋습니다. 오, 영웅 집결지.
배치. 오, 자, 아처 부대를 모집하세요. 부대. 완벽한 점령을 위해 더 많은 아처 부대가 필요합니다. 추가 집결지를 건설하겠습니다. 약간 그런 필인 것 같죠? 그 뭐야? 예, 클래시 로얄 비슷한 것 같아요. 두 번째 집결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아처 부대를 집결지에 모집해보세요. 아처. 수정을 소모하여 부대를 빠르게 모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화면 우측에 위치한 부대 모집 즉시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거 오케이, 훌륭합니다. 자, 지휘소 건설. 지휘소. 오, 이건 뭔가요? 배인가요? 자, 중요 시설이다 보니 많은 건설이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래 기다릴 수 없으니 수정을 소모하여 시간을 단축하겠습니다. 오, 자, 레벨업. 지휘본부 레벨 4로 바꾸래요. 자, 전투 아이콘을 클릭. 점령. 자, 전투. 전투지역으로 진입했습니다. 상대의 지휘본부를 파괴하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전투를 시작하기 위해 준비한 아군 부대를 출진시켜 보겠습니다. 좋아. 아, 그러네요. 아, 아까 걔네 엘프. 이야, 휘감아 버렸고요. Skill on. 대상 골라서 뭔가요? 그냥 쑥 지나갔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적을 점령하는, 적의 본부를 점령하면 자원을 회수하는 그런 게임. 워레인. 좋아. 근데 이제 이게 종족이 세 가지가 있어서 휴먼, 뭐 엘프, 그 다음에 언데드. 그래서 자신의 그 종족이 번창할 수 있게 계속 레벨업을 하면서 이제 점령을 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훌륭한 전투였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영토로 돌아가죠. 자, 백. 쳐들어오고 쳐들어가고.
오, 이제 홀로 하래요. 자, <laughs> 갑자기 댕그러니 놓여졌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보니까 이건 뭐야? 지원, 자원. 오케이. 하나 건설해주고, 금저장고도 하나 건설 또 해주고요. 아, 추가 일꾼이 또 필요해. 그치, 항상 필요해요. 자, 부대 증원. 너도 부대가 만땅이에요. 자, 이렇게 맵은 이렇게 있는 것 같고요. 업그레이드도 가능하고요. 업그레이드. 지휘본부 먼저 업그레이드. 오케이. 업그레이드. 추가 일꾼 구매가 있어야 되네. 예, 그럼 심심한데 공격이나 하러 가죠. 점령. 좋아. 아까 여기 점령했으니까 여기 옆에 금계 전투. 지금은 병력이 아주 쪼렙이라 <laughs> 예, 별거 없지만 이렇게 해서 주위에 자기의 영토를 넓혀 나가면서 타종족을 없애버리는 그런 게임 워레인. 제가 굳이 뭐 다르게 설명을 안 해도 이걸 딱 보는 순간 많이들 아, 이런 게임이구나 생각하셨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점령해버리고요. 빅토리. 좋아. 사상자 없고. 자, 업그레이드도 완료됐고요. 요거 또 하나 먹으면 되겠네. 오케이. 오, 점령을 하면 목재 생산량, 금 생산량, 생산량이 증가합니다. 이렇게 지휘본부를 레벨업을 하면 이게 여기가 열려요. 구름이 걷히죠. 이런 게임. 저는 여기까지 워레인 소개해드리고요. 다음에 또 보자이.